안녕하세요. 재평쌤입니다. 오늘은 삼 회 이 단원 우리 글의 탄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에서는 세 가지 소단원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한글 창제, 한글의 제작 원리, 한글의 가치와 우수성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 세, 세 개의 소단원으로 다, 나와 있고요. 어, 처음에 앞부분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핸드폰 글자판, 그 메시지를 보내는 그 글자판이잖아요. 그래서 글자 입력 횟수가 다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왼쪽은 한글 자판이고요. 오른쪽은 영어 자판이네요. 네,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는 자판들은 무슨 쿼티인가? 네, 그 자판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 그건 말고 이거는 왼쪽에 있는 거는 흔히 우리가 많이 썼던, 예전에 많이 썼던 그 천지인이라는 자판이고요. 천지인 자판에서 이게 영어 모드로 바꾸면 역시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는데요. 뭐 획추가나 이렇게 획추가나 쌍자음이나 이런 것들이 따로 나와 있는데, 원래는 자, 자판 자체에 두 번 누르면 이게 쌍기역이나, 그쵸? 그 다음에 이게 니은이라고 나왔는데 니은에 이렇게 획을 하나씩 더 추가를 하면, 획 추가를 하면 디귿이 된다든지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어, 한글이 영어보다 획, 횟수, 글자를 입력하는 횟수도 훨씬 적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글자의 표현, 빠르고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우수하다라는 점을 보여주기 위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 네, 밑으로 내려서 이제 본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본문을 보시면 우리 글의 탄생이라고 해서 한글 창제 부분이 나오네요. 이 한글 창제 부분을 보면, 네, 지금 집현서, 집현전 소식이라고 하는데 약간 기사문의 형태를 가지고 글을 정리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사십삼 년이라는 날짜가 좀 나오긴 하죠. 그래서 백성의 글을 아는 세상이 오다. 이분이 세종대왕이시겠네요. 세종대왕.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는 뭘 나타내고 싶었느냐, 뭘 표현하고 싶었느냐라고 봤더니 한글 창제의 배경과 이유입니다. 한글이 어, 어떤 이유에서 창제될 수밖에 없었는지. 근데 이제 세종대왕께서 이 글을 만들지 않았다면 분명히 한글은 만들어지지 않았겠죠. 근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한글이 만들게 된 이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줄에 이렇게 나오죠. 한자와 차자 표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했다. 그래서 훈민정음을 만들었다. 백성을 가르치는 어, 바른 소리. 그래서 훈민정음이 만들어졌다는 거고요. 한글, 한, 그러니까 한자 표기는 밑에 나오죠. 우리나라에는 고유의 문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한자를 빌렸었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차자라고 합니다. 차자. 글자를 빌려서 쓴다.
그 예를 들면 우리 예전에 향가라는 것, 향가라는 작품 있죠. 이 향가의 작품은 향찰이라는 글자를 사용해서죠. 어, 예를 들면 선화공주님은 우리 앞에서 배웠었죠. 선화공주님은 할 때 그 선자, 음이나 훈을 따서 쓰는 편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백성들은 한자를 익히기가 너무 어렵고 글을 읽고 쓸 수가 없고 말하고자 하는 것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 뜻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유고요. 배경이 되는 건 문제점 해결 위해 한자와 우리 글자, 차자 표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부분을 좀 해결하고 싶었다라는 게 나왔네요. 그래서 밑에 보면 제 훈민정음에 대한 설명을 담은 해설서도 출간했다라고 했죠. 이걸 해례본이라고 하죠. 해례본. 그래서 백성에게 반포하기 위해 준비하고 계시다. 문제는 여기 훈민정음이 보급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랬더니 이러한 변화가 일어난다더라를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치, 사회적, 문화적 배경이 많이 일어나더라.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그렇다면 이 한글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제자 원리에 대해서. 제자 원리라는 게 뭐냐면 글자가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 원리 라겠죠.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졌냐 그랬더니 우리 그 훈민정음에 나오죠. 몇 글자를 만들었다고 할까요? 우리 글, 한글, 한글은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었다 라고 합니다. 이 스물여덟 글자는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말하는 글자였고요. 현재는 스물네 글자죠. 네 개의 글자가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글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중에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자음이 만들어지는 이유 볼까요? 기본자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자. 기본자는 총 다섯 글자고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상형했다라고 합니다. 소리가 나는 발음기관 모양을 상형했다. 본떠서 만들었다라는 거겠죠. 뭐 예를 들면 한자에서도 나오죠. 한자에서도 이런 식으로 불화자. 이거는 불이 불화자인데 상형 글자거든요. 불이 타고 있는 모습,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소리 보시면 여기에 나와 있죠. 아음, 그 다음 설음, 순음, 치음, 그 다음 후음, 아설, 순, 치, 후라고 선생님 합니다. 그래서 아설, 순, 치, 후. 아음은 기역, 이렇게 목구멍, 혀, 그러니까 혀뿌리가 목구멍을 닿는 모양. 자, 니은은 혀가 윗 잇몸에 닿는 모양. 순은 입술 모양. 치는 이빨, 치아 모양.
그리고 후음은 목구멍에서 모양. 이렇게 다섯 글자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머지 글자를 어떻게 만들었느냐라고 봤더니 가획이라고 했답니다. 가획. 획을 하나씩 늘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획 글자 더 볼게요. 기역에 가획하면 가획하면 이렇게 되고요. 디귿에, 아니, 니은에 가획하면 이렇게 디귿이 되고요. 디귿에 가획하면 티읕이 되고요. 미음에 가획하면 비읍이 되고요. 위로 옆으로 가획하면 피읍이 되고요. 시옷에 가획을 하면 지읒이 되고요. 그 다음 한 번 더 가획하면 치읒이 되고요. 그래서 어, 이응, 이응에 가획하면 한 번 가획하면 여린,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이체자라는 게 있는데요. 이체자. 가획하지 않고 따로 표시하는 글자. 이체자가 있는데요. 음, 가획하지 않고 따로 표시하는 음이라고 해서 여기 밑에 보이죠. 이제 제자 원리에 대한 소리를 더 세게 하는 나는 글자들을 가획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밑에 설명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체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체자 여기 보시죠. 이체자 여린 이응, 옛 이응이라고 하죠. 이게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반치음이라고 하는데 반잇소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반시옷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옛시옷이라고도 하고요. 다양한 이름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 책에는 반잇소리라고도 많이 나옵니다. 얘는 반혀소리, 반잇소리. 얘는 여린이읒, 어금니소리 여린이읒, 옛이응이라고도 합니다. 옛이응이라고 어, 명칭을 하겠습니다. 여린히읗이라고도 하죠. 여린, 이 여린히읗이라고 하는 글자, 이 글자겠죠. 그래서 이체자는 가획하지 않고 이체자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현재는 리을 빼고 얘, 얘, 얘는 사라져서 보이지 않죠. 그래서 뒤에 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반설음까지도 기억하시고요. 모음의 제자 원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의 제자 원리. 아까 자음은 가획에 걸렸다면 모음은 천지인 이렇게 해서 천지인이라고 해서 상형의 원리와 상형의 원리, 그거를 역시 여기서도 상형의 원리겠죠. 뭐냐면 하늘, 하늘하면 이렇게 하늘의 모양. 그래서 점으로 표시를 했고요. 우리는 흔히 알고 있는 점이라고 하지만 이걸 뭐라고 읽냐면 명칭은 아래아겠죠. 아래아. 땅, 그죠? 평평한 땅, 사람.
몸을 본떠서 만든 상형의 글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리학에서는 우주의 기본이라고 하는 이 삼재, 천지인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해례본에도, 제자 해례본에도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 있죠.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모음자는, 모음자는 기본, 아까 가획이 아니라 여기는 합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자가 천, 지, 인인데 여기에 합용의 원리에 의해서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초출이라고 해서 의의 초출, 이렇게 합용, 천지인의 이 아래아를 갖다 붙여서 사용하면 이렇게 한 번, 위로 한 번, 제출은 한 번 더 한다는 얘기겠죠. 두 개씩 붙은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에도 이렇게, 어에도 이렇게, 그리고 야에도 이렇게, 여에도 이렇게. 흔히 말하면 이거겠죠. 우, 오, 유, 요. 그 다음 아, 어, 야, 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 세 개, 천지인 세 개, 합용 글자 여덟 개 해서 총 열한 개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합용의 원리는 그림을 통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우리가 이제 그 책에 나오지 않는 것 중에 이제 책에 나오지 않은 것 중에 이제 이체자가 사라진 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이체자는 총 네 개입니다. 왜냐면 스물여덟 개에서 스물네 개가 됐으니까요. 자음에서는 아까 이체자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사라진 글자, 이체자 중에 사라진 글자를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옛 이응, 여린 히읗, 여린 이응이라고 하죠. 그 다음 여린 히읗, 옛 이응, 그 다음에 반치음, 그 다음에 아래아가 사라졌죠. 이게 총 네 개입니다. 모음은 세 개, 아니 자음은 세 개, 모음은 하나. 그래서 총 네 개가 현재는 사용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게 어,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 우리가 그 맞춤법 통일화를 하면서 이 부분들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없애는 그런 과정에서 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들이 있으면 좋은 이유는 뭐냐면, 어, 발음을 할 때, 발음을 할 때 우리가 참 중간에 사용되지 않는 발음들, 그 외국의 발음까지도 전부 다 우리는 외국의 발음까지도 전부 다 할 수 있는 그런 글자가 있는데 얘네들은 그렇게 발음을 할 때 중간 발음이나 또는 넘어가는 발음들, 이렇게 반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사용되었다는 점. 외국 발음할 때 얘네들이 있으면 상당히 탁월하고 발음하기 좋았다더라 라고 좀 깊게는 이해하지 마시고 나중에 좀 더 공부해 보시면 따로 찾아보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은 어떤 가치와 우수성을 가지고 있느냐? 훈민정음이죠. 한글, 원, 그러니까 한글에 대한 원래 어, 명칭은 훈민정음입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이고요. 한글 창제의 정신은 어, 자주정신 나와있죠. 애민정신, 실용정신 요 세 가지입니다. 나라의 체명상 문자가 있어야 된다는 자주정신, 우리, 우리 자주적으로 우리가 글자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점. 그 다음에 백성들을 위한 글자, 어리석다라는 표현이 여기서 나왔지만은 우리 앞에서 예전에 배웠지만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은 어리석은 게 말이 진짜 멍청해서가 아니라 배우지 못하고 문제, 자기의 뜻을 펼치지 못하는 그런 백성들을 위한 글자, 애민정신, 백성을 사랑으로 애석하게 보는 그런 정신, 쉽게 일상생활에서 사, 사용할 수 있다는 실용정신, 이 세 가지가 같이 한글 창제의 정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대의명분을 세워서 자국의 문자를 창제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글은 어떤 가치를 가지느냐? 첫 번째, 무엇보다도 과학적으로 만들어졌다 라는 거겠죠. 스물여덟 글자지만 지금 스물네 글자 쓰고 있다고 하죠. 십오 세기에 창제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진짜 체계적이고 과학적이라는 거죠. 보시면 이게 이 내용이 보면 전청, 차청, 전탁, 불청탁이라고 나왔는데 여기까지는 딱 비교했을 때 현대 국어로 따지자면 여기는 유성음이라고 해서 울림소리, 여기는 무성음이라고 해서 울리지 않는 소리, 안 울림소리라고 합니다. 현재는. 그래서 여기에 기본 예사소리고 현대어로 바꾸자면 이게 거센 소리, 이게 된 소리, 유음이랑 같이 다 있죠. 뭐 유음이나 비음. 현대로 구별해 보자면 이렇다는 겁니다. 그만큼 현대 국어에서도 네, 예전과 지금 다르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과학적이더라 라는 점. 둘째는 한글은 남의 문자를 계승해서 빌려 쓴 것이 아니라 독창적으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독창성이라는 거죠. 독창성.
뭐, 뭐 설명할 필요 없죠. 세 번째는 배우기가 쉽다. 배우기가 아주 쉽다라는 점. 네 번째는 말소리의 표기의 폭이 넓다. 어떤 글자든지 다 생활의 모든 문자 하는 데 있어서 조언만 하면 전부 다 가능하고 심지어는 외국어도 다 표기하는데 불편함이 없다더라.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문자를 한글이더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네. 음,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뭐 제자 원리나 이런 것들도 깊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영역에서 벗어나지 않으므로 어, 우리 한글의 우수성, 과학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공부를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뒤에 생각 모으기 이 부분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고 다 정리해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